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일일이 상황실에 총 칠십팔 차례나 전화 폭언을 일삼은 오십 대 남성 A씨에게 징역 일 년 이 개월이 선고됐다고 하는데요. 법원은 정보통신망법 위반 및 업무방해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누범 기간 중 범죄를 저질렀을 뿐만 아니라 경찰관들의 정신적 피해 및 심한 공권력 허비를 야기했다며 실형 선고가 불가피하다고 합니다. 이 사건 A씨는 정신이 온전치 못한 사람으로 범행을 저지른 사실이 인정됐는데요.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분들 상대하면요, 정말 정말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요, 말이 안 통해요. 대화는 당연히 안 되고요. 그 사람들에게 왜 그러냐고 하면요, 그게 정의래요. 자기가 정의의 사도라고 해요. 정의의 사도가 아닌 저는 악의 축이니까 말이 안 통하는 거죠. 문제는 이런 사람들 때문에 받는 사회적 피해가 크다는 겁니다. 정신 이상자가 매일 일일이, 일일구에 신고해야 되는데요. 현실은 조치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일일구 같은 경우 전화하면 그래도 한번 확인해봐야 하거든요. 그래서 출동해요. 그럼 출동 현장에서 온갖 진상을 다 부리는데 경찰이 와도 소용없어요. 경찰한테도 진상 부리는데요. 말 다 했죠. 그리고 잘못 건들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온갖 민원의 고소, 진상 다 부립니다. 공무원은요, 악성 민원인, 진상인에게 걸리면 정말 미쳐요. 제가 예전에 공무원으로 근무하면서 악성 민원인 상대해봤는데, 우와, 국가가 자기를 탄압하고 있대요. 저는 국가의 끄나풀이고 자기를 스토킹하는 범죄자라고 합니다. 어? 난 넣은 민원 조사 결과를 말씀드리겠다는 <laughs> 말만 꺼냈을 뿐인데 졸지에 민간인 사찰 정보요원 플러스 스토커가 돼버렸죠. 이처럼 정신이 돈 사람 마주하면 정말 괴롭습니다. 그래서 정신 이상자들이 시민이나 공무원을 괴롭힌 범죄에 대해 사법부가 나서야 한다는 의견이 많은데요. 감옥이나 치료 감호소에 보낼 수 있는 권력기관은 사법부이기 때문입니다. 정신 이상자들도 법정에서는 이상하게 다들 정신 멀쩡해지는 마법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아무튼요, 정신이 온전치 못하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까지 괴롭힐 권리는 없습니다. 향후 사법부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광현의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